안녕하세요, 주단기입니다. 3월 6일 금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놀랬죠? 좀 생각보다 많이 빠져서. 근데 오늘 이 하락은 예정이 됐던 거예요. 어저께 우리가 밤에 아침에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일어나가지고 그 미국 시장을 한번 봐야 되거든요. 근데 어저께 다우가 많이 빠졌어요. 다우가 지금 3.58%, 나스닥이 3.10% 마이너스로 끝났거든요. 이게 왜 그랬냐면은 간밤에 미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200명이 넘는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면서 미국도 이제 코로나가 이제 확진 환자가 늘면서 그런 공포감이 생겨난 거예요. 그러면서 또 금값도 많이 올랐어요. 미국에서. 그러면서 또 금값이 또 상승했고요. 원유값은 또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침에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아침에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심지어 간밤에 우리나라가 여기 보시면은 야간 선물이 5.15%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러면서 투자 동향에는 외국인이 팔고 개인들이 많이 사서 많이 떨어졌었어요. 야간 선물도. 그래서 우리나라도 오늘 한 3% 정도 나왔어야 되는데요. 좀 그나마 좀 잘 버텨준 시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야간 선물, 지금 미국 야간 선물이 또 우리 시장 끝날 때쯤 해가지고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미국 시장을 봐야 돼요. 미국 시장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오늘은 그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와도 한 강보합 정도? 근데 밑으로 빠질 그럴 확률이 높다고 봐요, 오늘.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는 어저께 좀 많이 올랐죠, 어저께. 그리고 코스닥도 많이 올랐죠, 어저께. 다들 이렇게 꼬리 주면서 올라왔는데요. 어저께 수급이 개인들이 사는 수급이라서 좋지가 않았어요. 이 미국장 아니었어도 오늘 이렇게 빠질 확률이 굉장히 컸어요. 저는 항상 이 수급을 강조하는데요. 보면은 이게 거래소고요. 이게 코스닥인데 지금 보면은 개인들만 사죠. 이 파란색 선이 개인이에요. 개인들만 사죠.
외국인하고 기관이 계속 팔고 있어요. 연일 팔고 있어요. 아직 이게 바닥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우리나라 시장이 바닥이 아니다. 그러면은 바닥이 어디냐? 바닥이 어딘지는 저도 몰라요. 하지만은 보면은 여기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한 2000포인트를 찍을 때마다 강한 반등이 계속 들어오죠. 2000포인트 찍으면은 올라오고, 여기 2000포인트 찍으면은 근처에 오면은 반등 오고, 다시 내려가도 그 언저리에서는 항상 강하게 올라오죠. 우리나라도 이제 월요일날 시작하면은 한 번 더 밀릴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얼마나 버텨주냐에 따라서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은 그 미국 시장이 오늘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월요일날은 또 심리적으로 안 좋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요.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근데 이 코스피는 1차 저점을 2000포인트까지 좀 잡아두고 있어요. 2000포인트까지 잡아주고요. 위로는 2100포인트, 여기 201선하고 이 round figure 값이죠. 여기가 좀 뚫기가 힘들 거예요. 여기를 빨리 뚫고 올라가야지. 요 사이 2100에서 2150포인트 요 사이에서 놀아야 되는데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바로 치고 와가지고 2150포인트 요 위에서 놀아야 되는 게 가장 좋은데, 좀 당분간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펀더멘탈이 안 좋잖아요. 우리나라 뭐 투기 시장이잖아요. 다들 알다시피. 그래가지고 미국이 그렇게 올라왔는데 미국이 떨어질 때 우리나라가 decoupling이 돼야 돼요. 그리고 지금 많이 좀 공포를 느낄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이 시장이 지금 찬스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월요일날 한 번 더 밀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매수를 시작을 할 거예요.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좀 집중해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전략. 이 2000포인트가 왔을 때는 보시다시피 요 언저리 오면은 계속 오면은 이 위로 계속 이렇게 반등이 나와요. 이게 보시면은 우리가 대세 상승을 아직까지는 예측하기는 힘들지만은 또 보면은 색깔을 바꿔서 보면은 주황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보면은 박스권이에요. 이 박스권이에요. 지금 박스권에 갇혀서 놀거든요. 이 커다란 박스권. 이 초록색 박스하고요, 주황색 박스를 합치면 커다란 박스권이 나오고요. 이 밑에 초록색 박스가 언더퍼폼이 나오는 거잖아요. 한번 밀어놔도 다시 박스권까지 올려놔요. 이번에도 이렇게 외반등으로 가려고 하다가 오늘 밀렸잖아요. 그럼 한 번 더 밀렸다가 갈지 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박스권이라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2000포인트 밑에, 아, 이게 진짜 오랜만에 온 다시 기회다. 2000포인트 다시 한번 찍으면은 아주 몰빵 지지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시장이 단기적으로 많이 급락을 해서 여기에서 손절을 해야 되냐 존버를 해야 되냐, 우리 개인 종목 가지신 분들은 많이 혼동이 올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지금 보면은 이 라인 있죠. 이 라인 2250포인트까지는 제가 박스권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 박스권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올라가요. 올라올 때 이제 개인적인 종목들이 그 반등이 들어와요. 그 반등에서 시간에 차는데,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은 이 시간 있죠. 시간. 이 시간은 우리가 맞출 수가 없어요. 이 시간은 우리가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2250포인트 정도에서 사가지고 물리신 분들은 어느 정도 존버하는 전략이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이 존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하지만은 여기 위에 산 사람들은 제가 이 다음 바로 뒤에 강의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제 생각을 한번 나열해 볼게요. 일단은 오늘 시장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진 거 아니다. 원래 더 빠졌어야 되는데 잘 버텨줬다. 그리고 예측된 시나리오였다. 어저께 개인들이 너무 많이 사가지고 오늘은 빠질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지금은 찬스의 장이다. 지금 2000포인트만 한 번만 더 와라. 2000포인트로 한 번만 더 밀리면 나는 몰빵한다. 전재산 몰빵 할 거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2000포인트 오면은 이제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구간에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이게 불안해한다고 될 거면은 계속 불안해하죠. 근데 어떻게 우리가 돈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시장을 한 번에 올릴 수 없는데 그렇게 불안해하지 말고요. 한 번은 밀릴 수는 있어도 금방 또 반등이 들어온다. 한 250포인트까지는 금방 들어온다. 근데 그 맥점이 2100포인트, 2100포인트랑 2150포인트 요 위에, 특히 2150포인트 위에 자리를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지금 보시면은 차트를 보면은 2250포인트만 여기 2250포인트 여기만 뚫으면은 위로 열려 있어요. 2500포인트까지는 열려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요 안에 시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많이 물려 있어도 다행인 거는 요 구간 있죠. 요 구간. 요 최근에 급락했잖아요. 바닥을 빨리 찍어줘서 그만큼 우리가 시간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번 더 떨어져서 올라갈 건지 바로 올라가는 건지 그거는 예측을 할 수 없지만은 저는 떨어지고 올라간다고 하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갭이 나온 거는 항상 갭을 메꾸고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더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야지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환율을 또 잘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 씨젠. 오늘 씨젠이랑 종목이 상한가를 갔어요. 세계에서 이런 뉴스가 떴어요. 코로나 감염국들이 진단 키트를 좀 보내달라고 이렇게 뉴스가 떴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이런 뉴스가 떴어요. 코로나 감염국들 SOS 씨젠에게 진단키트 보내달라. 중앙일보에서 이런 뉴스가 떠가지고요. 오늘 씨젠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강해요. 굉장히 강한 거라서 씨젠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한 파동 하루 이틀 더 남았거든요. 근데 여기 전고점 7만원까지는 좀 위기예요. 7만원 전에 무조건 매도를 해서 현금을 챙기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여기 더 가도 내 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여기서 보면은 계속 이렇게 많이 흔들잖아요. 언제 급락할지 모르니까 7만원에서 이렇게 바로 그 전에 매도를 해가지고 하루 이틀이에요. 이것도 요즘에 올려놨다 죽이는 파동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바로 이렇게 매도를 하셔야 돼요. 보여드리면은 오늘 또 마스크주들이 또 많이 움직였죠. 이거 봐요. 마스크주들도 이렇게 가다가 다 떨어졌잖아요. 오공 그리고 모나리자 오늘 좀 움직인 거 다 좀 올라갔다. 이 파동이 엄청나잖아요. 이런 씨젠 같은 거 있죠. 요즘에 코로나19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잘못 잡으면 무기징역 갑니다. 그냥 언제 석방될지 몰라요. 그 갇혀가지고 언제 석방될지 모르니까요. 아주 흉직하게 그 무기징역 가기 싫으면은 바로바로 수익 났을 때 수익 챙기세요. 욕심내다가 진짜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모나리자도 그렇죠. 웰크론도 똑같아요. 지금 앞에서 급등했던 거 다들 이렇게 급락했다 올라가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급등했다, 이게 급락주잖아요. 사람들 미치게 한다니까요. 이렇게 올라올 때 반등 줄 때 빨리빨리 팔고 나와야 돼요. 이런 거는 우리 개인들이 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또 KM, 이거 마스크주들, 우리 마스크주들 하는 우리 개인분들, 이것도 물렸으면은 바로 여기, 만약 여기 물렸으면 올라올 때 월요일 아침에 딱 팔고 나와야 돼요. 여기에서 뭐 물렸는데 본전 왔는데 더 갈 것 같고 그런 거 없어요. 한번 물린 종목은요 계속 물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마스크주나 오늘 오공, 모나리자, 웰크론, 이런 거 갖고 있다 물렸다가 좀 올라오신 분들은 월요일날 시초가에 많이 뜨면은 시초가에 팔아버리세요. 이거 어차피 월요일날 와봤자 올라갔다 떨어지거든요. 우리 씨젠은 <clears throat> 하루 이틀이에요. 하루 이틀. 얘도 그냥 시초가에 그냥 때리고 나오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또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도 좀 많이 흔들죠. 이것도 이렇게 월요일 아침에 올라오면 치고 나오세요. 이런 거는 절대 저는 매매하지 않아요. 종가로 사가지고 아침 시가에 팔지 않는 이상은 웬만해서 따라붙지 않습니다. 요즘 시장이 그래요. 아침 상한가 올라놓고 아침에 뜨고 바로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거 하지 말고요. 또 오늘 지코, 이거 좀 특이했어요. 오늘 지코가 좀 특이했는데 이 지코가 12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 실시하기로 하면서 상한가 갔거든요. 근데 여기도 보면은 여기 지금 하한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좀 상한가 갈 조짐이 좀 이렇게 나오는 구간이 있었는데 올라와도 얘도 다음에 딱 오면은 여기가 매물이 지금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빨리 치고 나와야 돼요. 이것도 지금 보면은 여기 관리 종목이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3월, 4월은요. 그거예요. 3월, 4월은 상장 폐지 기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재무제표 확인하는 그런 나라에서 검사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기간이거든요. 그게 올해 5월 달로 미뤄졌다는 소리도 들었는데 하여튼 연초에는 이런 거 잘못 걸리면 내일 아침에 당장 거래 정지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또 세력들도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세력들도 한번 팔아먹기 위해서 차트 만들면서 올리는 거예요. 재력되어서. 이거 월요일날이나 목요일날 이렇게 자기 본전 근처에 오면은 욕심 부리지 말고 이것도 다 지금 치세요. 지금 그래야 돼요. 시장이 너무 어수선해요. 그리고 레몬이란 종목이 있어요. 레몬. 요즘 이 레몬이란 종목도 오늘 되게 특이한 종목인데요. 이게 원래 지금 약간 나노 소재로 해가지고 갤럭시 시리즈로 그런 부품단에 들어가는 건데 이 나노 소재로 뭐 마스크를 만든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 신규주들은 이 가격에 이 데이터베이스가 없잖아요. 하지 마세요. 이런 거 하면은 무조건 물려. 이게 너무 가격에 대한 그런 평균치가 낮아요. 이 가격이 지금 높은 건지 이 봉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 6개 봉만 보고 이 주가의 그 가격의 메리트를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지 말고 하나니켈1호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게 끝납니다. 갔죠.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폭포수로 그냥 떨어집니다. 이거 그냥 폭포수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내일 당장 급락 나올 수 있어요. 무조건 이거 내일 당장 이렇게 급락 나올 수 있거든요. 내일 당장. 그러니까 이런 건 쳐다보지도 마세요. 그리고 또 특이했던 게 오늘 또 진단키트 주들이 또 많이 움직였어요.
오상자이엘 하지 마세요. 이것도 하지 마세요. 이것도 지금 윗꼬리 계속 올라갈 때마다 윗꼬리 많이 달잖아요. 매물이 많고 또 이런 거는 또 중간에 물리면 거래가 지금 이거 보면 거래가 없죠. 밑에 진짜 무기징역 갑니다. 이런 거 잘못 걸리면 무기징역 갑니다. 그리고 오늘 피씨엘 또 진단키트에서 피씨엘도 하지 마세요. 이것도 계속 윗꼬리가 많죠. 올라가면 누가 계속 팔아먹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이런 거 걸리면은 진짜 아유 무기징역 갑니다 진짜. 그리고 파나진도 지금 좀 파나진은 좀 의미가 있어요. 밑에서 이 거래가 지금 터졌잖아요. 이 파나진 밑에서 거래가 이렇게 터졌는데 얘는 실적이 안 좋습니다. 얘는 실적이 안 좋아요. 실적이 안 좋아가지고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또 실적 3월 달에는 또 실적 봐야 되잖아요. 우리 상장 폐지 기간이라고 했죠. 3월 달은 3월 4월은. 파나진은 오늘 거래량은 좀 의미가 있는데 이것도 진단키트 관련해가지고 묶인 거거든요. 근데 하지 마세요. 어차피 지금이 세계적으로는 확산인데 저희는 지금 다시 이제 좀 잠잠해지는 구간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차라리 오히려 이런 걸 보세요. 신성통상 이런 거 오늘 애국주들이 좀 움직였잖아요. 애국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앞으로 제가 여기 이제 2000포인트로 만약에 한 번 더 빠지면은 저는 무조건 다 살 거라고 했잖아요. 제가 월요일부터 이제 매매하는 거를 또 영상으로 올릴 거예요. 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이게 뭐 제가 월요일날 좀 밀려가지고 2000포인트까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제 말이 맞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전업 투자자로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나요? 그냥 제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물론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좋죠. 우리 빨리 치고 올라가면 좋은데 저는 일단 밑으로 보고 있으니까요. 하루 정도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도 좀 참고하시고요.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 뭐냐 그렇게 궁금해 하실 분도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일요일날 제가 관심 종목하고요. 앞으로 올라갈 종목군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정리해서 올릴게요. 이번 주 일요일날 제 관심 종목하고 다 공개를 할 테니까요. 또 와서 같이 공부하고 좀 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무서워한다고 이 주가가 움직이지 않잖아요. 올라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주말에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편안한 주말 됐으면 좋겠습니다.